아.
목표 위치. 최고를 상대해서 처치하는 게
어? 보호막 안 사라져. 어? 살 것 같은데?
방어 개시.
날라가네. 이건,
음흠. 자, 떴을 너를 딱 인식하면 바로 써봐.
음.
방벽 생성.
어, 막네. 총알 막는다.
와,
총알을 막네. 그러니까 물리 피해는 일단 막는다 이거네.
방어 개시.
<laughs> 딱 맞네.
야, 이거 씨 개오바잖아.
딱 맞네. <laughs> 딱 맞네. 야, 그리고 그거 갑자기 궁금하다.
이제
너 네온 궁 키고 내가 C에 막히는지.
어이, 나 열받았거든.
엄폐물 생성.
이거는 뚫리지 않을. 오!
오! 막힌다!
이게 아이소 E가 제일 첫 번째 틱을 기준으로 막아주는 거잖아?
아, 여러 개가 동시에 박히면 어떻게 되나? 어? 어, 한번 해보자.
목표 위치는
됐다. 어, 어.
써볼까?
아, 그니까 동시에 들어오는 총알은 그냥 같은 걸로 취급을 해버려.
다 막아 그냥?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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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져.
아, 그럼 사라지는구나.
백업 해줄 때 그냥 관역만 깨줘도 큰 도움이 되겠는데, 이거는?
아, 너 방벽 켰을 때 내가 이걸로 함, 이걸 제압을 걸면 구슬이 안 나오는가?
고, 지금,
잠깐만.
어, 돼, 돼, 돼. 와,
야, 이게 된다고?
레전드네. 야, 그럼 그거 한번 해보자. 내가 쉴드 끼고 있을 때 케이오 칼 맞으면 어떻게 되는지.
어.
아, 잠깐만.
목표 탐.
던져봐. 안 사라진다. 와.
와, 이건 아니다.
<laughs> 아,
불 들어온다?
우와. <laughs> 개 신기하네.
이런 디버프용 스킬은 어떻게 되는가?
아, 안 막아줘, 안 막아줘. 그냥 취향 먹어.
목표 위치는 아침 노래도 딱 맞춰서 끝났네.
오, 안 막아줘. 그냥 피만 까요. 야야야야. 어?
차이 심해?
아니? 진짜 일 팀 막아주네?
되도록 궁극기 끌려갈 때 이걸로 상쇄시킬 수 있을까?
어, 한번 해보자.
직감의 목표 위치. 최고를 상대해서 처치하는 게
어, 보호막 안 사라져. 어? 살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를 살까? 과연?
어, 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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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다. 와, 어?
어? 죽은데?
죽었는데? 에? 피해를 막아준다며.
야, 이건 즉사 판정인가 봐.
아, 오.
아, 백오십에 데미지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사망합니다로 되어 있어.
아, 데미지가 아니라 사망 판정이라 그렇구나.
어, 그런 것 같아.
아, 오, 신기하네.
바로 해보자.
이게 내가 궁금했던 거거든.
일 대일로 겨루자. 궁극기가 준비됐어.
나 막혀있냐?
와, 개오바잖아.
와, 그리고 이거 하나 가지고 가, 아이고, 못 썼네? 그리고 하나 가지고 밖으로 나갈 수 있고.
상대는 나다.
하나, 둘, 셋.
일 대일로 겨루자. 상대는 나다. 준비 완료.
오, 내 판정이네.
어?
먼저 쓴 사람 기준으로 되나 본데?
내 법대로!
일 대일로 겨루자.
내가 잡았어.
궁극기 준비 완료.
내 땅에선 내
일 대일로 겨루자.
와,
법대로!
궁극기가 준비됐어.
아, 그냥 무시해버리네.
놓쳤어, 그러네.
음.
도망치는 게 좋을걸?
아, 오케이. 뭔 말인지 이해했어. 내가 제압된 상태로 아이소궁?
일 대일로 겨루자.
됐다.
궁극기가 준비됐어.
와, 나 제압 상태, 어? 제압 풀려!
쟤 풀린다고?
제압 풀려!
아니, 개오바잖아.
와, 레전드! 와, 레전드!
도망치는 게 좋을걸?
이따가,
한 오 초 때쯤면 되지 않을까?
일 대일로 겨루자.
한 삼 초 때 써도 돼, 넉넉하게.
궁극기 준비 완료.
와. 아, 안, 카운터 된다.
어, 진짜 오바다.
그 요루 궁, 어.
일 대일로 겨루자. 누구냐?
야, 내 궁 사라졌어. 어.
일 대일로 겨루자. 궁극기가 준비됐어.
야, 분신 가져간다.
분신 어떡하냐?
반역도 안 생겨. 오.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일 대일로 겨루자. 궁극기가 준비됐어.
어, 그냥.
궁 상태인데?
오! 궁만 깨지네, 이러면.
임무 완료.
그렇네.
써볼래?
일 대일로 겨루자. 궁극기 준비 완료.
야, 까인다. 그냥 바로 까인다.
아, 까요? 아.
일 대일로 겨루자. 궁극기가 준비됐어.
내가 가운데로 나와줄게. 가만히 있을게.
어, 야, 겨우 버텨, 진짜.
야, 그러면 이거 무조건 그냥 시간만 끌면은 바이퍼는 궁은 내려가는 거네.
야, 이거 one tap 아니면은 절대 바이퍼 이거 유지 못해.
일 대일로 겨루자.
이건 큰데?
야, 이거는 바이퍼에 너무 하드 카운터인데?
내가 중간까지 가면 써버릴게, 그냥. 일단 타.
일 대일로 겨루자.
이...
궁극기가 준비됐어.
나 죽여.
그러니까
어? 아. 어, 여기서
얍.
여기 스파이크다.
살아나네? 한쪽이 되게 이상하다.
자, 맞춰보세요.
자.
일 대일로 겨루자. 궁극기가 준비됐어.
오케이.
일 대일로 겨루자. 궁극기 준비 완료.
이건 당연히 맞지.
그러니까 높이 별로 상관없이 이게 된다.
야, 근데 이 코드 이거 하면 딱 좋을 듯. 너도 한 공 끌어가봐. 얘 이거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들었어.
일 대일로 겨루자. 궁극기가 준비됐어.
뭐?
뭐냐면
어. 오, 근데 괜찮은데?
이거 되지 않을까?
일 대일로 겨루자. 궁극기 준비 완료. 일 대일로 겨루자. 궁극기가 준비됐어.
어, 어, 무조건 당해. 무조건 당해.
일 대일로 겨루자. 궁극기 준비 완료.
아, 근데 난 이게 얘가, 얘가 레이나보다 좋다고 생각했거든?
어.
근데 레이나는 구슬이 생각보다 꽤 오래 남잖아.
그지.
근데 얘는 내가 해봤거든? 봐봐.
응.
자, 이를 키고 하고 장전을 하는 순간 이게 사라져.
맞아. 제일 큰 문제점이 이게 단발로 총총총총이 안 되거든?
아, 맞아.
이를 키고 너를 죽여.
목표
이걸 빨아. 그러면은 상대가 한 명 더 나온단 말이야. 이건 끌어치기로 해서 스프레이를 긁어야 돼.
그지? 맞아, 맞아.
이게 좀 빡세다. 그리고 아이소 플레이를 해보면서 느낀 건데 좀 엔트리라기에는 좀 애매해요.
네 상대는 나다.
엔트리 일 선 엔트리는 절대 아니고 한 이, 삼 선 정도 될 것 같아요. 제트처럼 플레이하는 거는 너무 리스크가 커요. 그래서 일단 좀 애매한 요원 포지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상대는 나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 대일로 겨루자. 궁극기가 준비됐어.
에이, 안 되지. <laughs> 안 되지, 안 되지.
아우. 야, 이건 안 된다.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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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laughs> 야.
왜, 왜? 야, 이거 왜 이래? 나 존나 까매, 뭐야, 이거?
<laughs>